열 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금요 제주경마의 마지막 경주 팔 경주 천삼백 미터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칠 번 대천여왕이 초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에서는 일 번 태산수가 따라붙습니다. 그 뒤에서는 오 번 동백여신이 삼 위까지, 안쪽에서는 삼 번 백록장과 바깥쪽에서는 십 번 지존부배, 그리고 뒤쪽 이 번 폭풍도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칠 번 대천여왕이 잡으면서 앞서고 있습니다. 칠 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오 번 동백여신이 따라붙으면서 칠 번, 오 번, 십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안쪽으로 삼 번 백록장과 이 번 폭풍, 뒤쪽에서는 사 번 원동이트가 안쪽을 파고듭니다. 선두는 여전히 칠 번 대천여왕이 잡고 있습니다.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는 칠 번입니다. 바깥쪽으로는 오 번이 따라붙고 있고 그 안쪽으로 일 번과 십 번 삼, 사, 이, 삼. 선두는 여전히 칠 번 대천여왕이 중반까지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오 번 동백여신과 안쪽에 있는 일 번 태산수, 바깥쪽에 있는 십 번 지전부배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제 서서히 선두 칠 번 대천여왕이 삼 코너를 들어서고 있고 오 번 동백여신과 일 번 태산수가 이 위 싸움, 십 번 지전부배도 여전히 바깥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사 번 원동이트와 이 번 흑폭풍, 삼 번 백록장원이 오, 육 위권, 육, 칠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선두 여전히 칠 번 대천여왕이 앞서면서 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칠 번 대천여왕, 그리고 오 번 동백여신이 잡고 있고 안쪽으로 일 번 태산수가 가세를 하기 시작합니다. 칠 번, 오 번, 일 번 싸움에 일 번 태산수 역주가 보이면서 일 번이 선두를 이끕니다. 칠 번이 뒤로 밀면서 선두는 일 번 태산수가 잡고 있습니다. 외곽 쪽으로 진화하는 육 번 달의 전사, 팔 번 천하재패, 그리고 한복판에 오 번 동백여신이 이 위 싸움, 안쪽 칠 번 대천여왕도 따라붙습니다. 일 번 태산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 팔 번 천하재패의 막판 역주가 돋보입니다. 안쪽에서는 육 번 달의 전사가 따라붙으면서 일 번, 팔 번, 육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삼백 미터 마지막 경주 일 번 태산수 역주가 돋보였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팔 번 천하재패와 육 번 달의 전사가 이 위 싸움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비교적 여유가 있었고 팔 번, 육 번은 이 위 싸움을 펼쳤고 그 뒤쪽에서 오 번, 칠 번 따라붙었던 경주 칠 번 대천여왕이 사 코너까지는 선두를 끌고